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고구려 명장이었던 연개소문이 이제 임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기 아들들을 불렀습니다. 그 아들 중에는 염난생, 염남건이 있었습니다. 이 두 아들은 아버지 사후에 후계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대신들을, 장수들을 자기 앞에 줄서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눈에 보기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개소문이 자기가 죽고 나면은 이 고구려가 자기 두 아들 때문에 파벌로 인해서 망하겠다는 사실을 알았던 거죠. 그래서 침상에 다 왔습니다. 아들에게 막대기 하나씩 주면서 이렇게 분질러 보라 했습니다. 염난생, 염난건은 또 장수고 또 기타 아들들도 다 그 혈통을 이어받아 하나 주면 쉽게 또 두 개씩 주었어요. 두 개도 세 개도 네 개까지도 막대기를 분질러 버리는 거예요. 다섯 개 주었습니다. 그때는 이 아들 중에 그 누구도 막대기 다섯 하나로 뭉쳐서 이렇게 분지르지 못했습니다. 그때 이제 연개소문 아들들께 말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느냐? 다 알죠. 너희들이 각계 작전을 하게 되면은 망한다. 너희도 망하고 고구려도 망한다. 그러나 너희들이 서로 연합한다면은, 너희들이 하나가 된다면 이 고구려는 더 강한 나라 될 것이고 주변 나라도 업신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솔로몬이 죽기 전에 이 아들들이 아버지 유언에 순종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나 이제 연개소문이 죽고 난 다음에 염난생, 염난건 둘이가 이 파벌 싸움이 아주 심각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염난생, 염난건 이 파벌 싸움 때문에 이 고구려가 막 풍전등화에 놓이게 된 거죠. 거기다가 당나라 간섭이 너무 심했습니다. 결국은 연개소문 가정이 연개소문의 유언을 지키지 못해서 이 가문이 해체되고 고구려가 당나라 내정 간섭을 받아 너무나 심각한 상태까지 갔다는 것입니다.
자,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은 이 연개소문같이 무엇이 사람을 강하게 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가를 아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어느 나라든 줄서기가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보면 정당 있잖아요. 정당이 소속도 그 정당이 줄 서는 거죠. 또 그 정당 안에 계파가 있어요. 계파에 줄 서죠. 이런 줄서기에 따라서 정치적 운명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살기 위해서 판단하고 줄서기 하는 거예요. 누가 요구하지 않아도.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것이 줄서기입니다. 이것 때문에 나라가 평안한 적 없고 정말 부강한 나라가 된 적이 없어요. 고구려는 강력한 국가였습니다. 주변 국가들이 벌벌 떨었어요. 그렇게 위세를 떨치던 국가가 이 각개약진하면서 풍전등화의 그런 위기를 자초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세상에는 독불장군이 없습니다. 영화 한 편 제작해도요, 주연이 아무리 잘나도 거기에 조연이 있고 또 엑스트라가 있고 스텝이 이 상호 협력해야만이 정말 걸작 영화가 나오게 되는 거죠. 주인공이 아무리 역할 잘해도 그 영화, 그 주인공의 역할을 이렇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조연이나 엑스트라가 없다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슴 깊이 뼈저리게 느끼는 것 중 하나가 후회할 때 있잖아요. 아, 내가 그때 협조할 걸. 아, 그때 내가 하나 될 걸. 사람들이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협조하지 못했던 것. 그것 때문에 후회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창조하실 때 아담의 돕는 배필로 창조했어요. 파트너죠. 헬퍼라는 것입니다. 저도 누구에게 도와주세요 이 부탁을 잘 못해요. 이 자존심이 문제가 아니고 어려서부터 도와달라는 말을 잘 못하고 성장했죠. 그게 저에게 상당히 큰 아킬레스건입니다. 도움을 받을 때 받아야 돼요. 그 부끄러움도 아니고 자존심도 아닌데 그런 용기가 잘 없다. 만일 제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충분히 받았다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까? 지금보다 낫겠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움을 주고 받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시소 경기를 보면서 야, 한 사람만 좋은 게 아니죠. 서로 서로가 높여주고 높여주고 그런 가운데서 시소가 재밌게 됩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서로 높여주고 존중해주고 서로 협력해준다면 그야말로 그것이 상생이라고 하는데, 진정한 행복은 상생인 것입니다. 누구 하나 희생해서 그 희생을 인해서 누가 하나 잘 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오늘 우리 살아가면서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우리 많은 도움을 받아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옛날에 미국 원조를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도움을 받아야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주변 국가들을 이렇게 식량 원조도 하지 않습니까? 도움을 줄 때도 있는 거예요. 평생 그것만 갖고 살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 있습니다. 그때는 용기 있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죠. 저는 이제 그 도움을 요청하지 못한 것 중에 하나가 혹시 안 된다면 어떡할까? 지레짐작하는 거죠. 한 번도 도와달라고 소리 못하고 오늘까지 왔어요. 여러분, 정말 사람은 하나님이 하와를 만드신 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도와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를 도와줄 그런 주변의 도우미들, 파트너들을 하나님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걸 부끄럽게 여기잖아요. 자존심 상하는 것을 여기고. 만일 그런 생각을 버리고 도움을 요청했더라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상황도 훨씬 나아졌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늦지 않았어요. 이제라도 도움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 방법은 첫째 뭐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그 응답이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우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도움을 못 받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가장 필요한 도움은 하나님의 도움이죠. 그 도움은 자연 발생적으로 신앙의 덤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야 되죠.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 이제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만일 제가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그나마 오늘까지 올 수 없었죠. 세상에 도와준 사람 없고, 하나님의 도움도 한번 맛보지 못하고, 그래서 사느니 죽는 게 편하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방법은 첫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도움을 못 받는 거죠. 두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아야 돼요. 자, 소경은 다리가 건강해요. 그런데 이 앉은뱅이는 두 눈이 멀쩡해. 그러니까 둘이 한날 만났어. 그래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이 건너갈 수가 있나? 그래서 둘이가 협조했습니다. 소경이 앉은뱅이를 등에 업고 앉은뱅이는 두 눈을 벅 뜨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서 강을 건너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상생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도움을 주고 받을 때 있는 거예요. 만일 소경과 앉은뱅이가 자기 신세 타령하고 있었더라면 그 강 건너지 못하고 거기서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의 약점도 이야기하고 상대방의 강점을 물어보고 교만이 아니에요. 나는 이런 강점이 있어. 이렇게 할 때는 내 약점을 보완해 주시는 강점이라는 그 도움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는 교만하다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님이 하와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상생하라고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나 우리 상생하지 못해 지금. 인간의 비극은 여러 가지 요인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는 것, 그게 뭐죠? 상생하지 않는 것. 단독주의, 독단, 개인주의, 이것이 우리를 파멸로 몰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 앉은뱅이와 소경의 이야기를 어려서부터 들었습니다. 참 지혜롭다. 그거는 타협이 아니라 상생을 위한 하나의 필연적인 조건이죠. 누군가 우리에게 눈이 되어줄 사람, 누군가 우리에게 다리가 되어줄 사람이 살다 보면 필요할 때 있어요. 근데 주변을 살펴보면은 그런 역할을 해줄 사람이 줄비하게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존심과 부끄러워 여긴 우리의 의식이 그 도움을 못 받게 만듭니다. 약하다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앞에 참 약하다고 인정하죠. 사람들 앞에도 좀 부끄럽지만 약골이라고 인정해요.
여러분, 우리가 병은 자랑하란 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과 똑같은 질병 상태에 있다가 고침받은 사람의 어떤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도 안치를 받을 수 있어요. 서로서로 연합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했는데, 그거는 그분이 인생을 살아오며 경험했던 대한민국 국민이 오직 사는 방법이 거기 있다 했는데, 야, 우리 반대로 살았어. 청개구리처럼. 아직도 뭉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노사가 합의가 일어나지 않고, 이런 골육상쟁에 가까운 이 분쟁들이 이 사회에서 언제 떠날까 하고 참 염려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연합해야 되는 것입니다. 파벌을 넘어서. 그 다음에 이제는 또 우리가 도움을 받으려면은 성도끼리 연합해야 돼요. 성도끼리. 초대교회 보면은 이 120명의 사람이 다락방에서 기도했는데 그 안에서 문을 잠갔다 그래요. 노출되기 두려워했고 발각될까 두려워했고, 그야말로 약골들이죠. 그들이 모여서 기도했을 때 성령의 강력한 불이 임했다고 오늘 성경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에 보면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는 그들 중에 있다. 그런 의식이 있어야 돼요. 성도들끼리 만나면서 반갑다 티타임이나 하고 서로서로 밥 사주고 그렇게 끝날 것이 아니라, 저는 좀 얄팍한 게 있어요. 성경대로 사는 거예요. 오늘 어느 모임에 갔다. 그럼 이 중에 하나님 오신다고 그 약속을 믿는 거예요. 왜? 분명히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 오신다 했으니까. 그래서 그 모여가지고 험담, 옛날에 험담도 많이 했지만 이제 험담 못하겠어. 왜? 들으시는 분이 계시니까. 또한 시편 133편 1절 3절에 보면은 형제가 연합할 때 하나님 기름 부어주신다 해서 어떤 모임이든지 목회자 모임이든 어떤 모임에 갔다 오면 저 자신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다고 늘 시인해요. 실제로 그렇게 안 돼 있다 할지라도 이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 기본적인 마인드를 갖고 우리가 교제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 모임이 왔다. 2시 예배. 주님이 이 가운데 오셨다고 믿고, 이 가운데 연합했기 때문에 기름 부어주신다 믿고, 함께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을 주셨듯이 나는 확인하지 않고 느끼지 않고 인식되지 않지만 뭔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그 무엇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이렇게 믿고 돌아가야 그 믿음대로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중요한 것은 연합보다 더 중요한 것이 융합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연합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자 개성과 성향 그대로 갖고 있죠. 왜? 그 목적이 이루는데 자기를 갖고 있는 힘만 보태니까. 근데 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성향과 성장 배경과 모든 것들을 서로 서로 섞어서 전혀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지는 것이 융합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은 연합이라는 말보다 융합이라는 단어가 더 적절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왜 교회 안에 분쟁이 많은지 압니까? 연합하기 때문에. 연합은 각자 성향과 취향과 지식과 경험을 그대로 가지고 어떤 목적 때문에 일시적으로 하나 되기 때문에. 그러니 거기서 뭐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만약 융합이 된다면 나와 너의 성향이 섞여서 전혀 새로운 성향이 되어지니까 분쟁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내 인생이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서로 서로 상생을 위해서 양보하고 도움을 주어야 돼요. 성도끼리 뭉쳐야 되는 것이죠. 저는 어릴 때 말이에요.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가 동네 어른들이 야, 예수쟁이끼리만 뭉친다. 그 소리 동네 어른들이 참 많이 했어요. 듣기 싫은 게 아니었습니다. 저거 봐라. 오늘 또 저끼리 보인다. 그게 비평이 아니라 부러움의 말이에요. 하나 되면 교회 나와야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예수님과 융합해야 돼요. 성도와 융합해야 돼요. 세상과 융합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구별된 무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성도끼리 융합하지 않고 세상 사람과 융합돼서 살아요. 그래서 신부는 기독교인인데 방식은 세상 사람 방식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세상과 융합되어서 그래요. 아직까지 신앙이 덜 들어가서 믿음이 자라지 않아서 우리가 그렇게 말합니다만, 하루는 그 방송에 보이 고물장수 아저씨가 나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 고물 다 어떻게 할 겁니까? PD가 물었어요. 아, 저거요? 저거 공장에 가져서 녹여가지고 하나 만들면 끝입니다. 이래. 마음에 큰 울림이 왔어요. 우리가 누구와 융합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있어요. 교회 안에 많은 교회 안에도 줄서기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십니까? 목사편, 성도편, 장로편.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 그 상생의 본이 되는 교회가 분리의 모델이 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이 모든 배후에는 융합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을 했을 때 성향과 사상과 모든 것이 그리스도화 된 것을 새로운 피조물이 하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신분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 생각, 예수 언어, 예수 표현이 있어야 되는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와는 연합해 있고 세상과는 융합해 있기 때문에. 참 부끄러운 이야기예요. 그 말이 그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융합해야 되고 세상과는 연합해야 되고 그들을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냐? 우리가 융합할 때 하나님의 큰 능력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마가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 본래 예수님의 승천 바라본 사람은 500명이 바라봤는데 380명이 겁나서 도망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제 얼떡이들만 모인 거야. 이 120명이 약골들만 모였어. 어떻게 할 바를 몰랐어. 그런 그들이 하나 되었어. 힘을, 영적 힘을 쏟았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성령의 능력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융합하십시다. 예수와 융합하고 성도와 융합하고 세상과 어떻게 한다고 연합하고 왜? 복음을 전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내가 안고 서는 자리를 분명해야 되는데 세상에 깊이 빠져 있어요. 그것을 세상과 융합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울림이 되었어요. 나도 한번 살아있는 날 동안 성령이 나를 떠나지 않고 나 위에 머물러서 계속해서 지혜와 계시와 능력을 부어서 내가 하나님 사람됨을 증거하게 만드시는 그런 삶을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되려면은 우리가 성도끼리 융합해야 돼요. 어떤 분이 그래요. 니하고 내하고 비밀 있으면 안 된다. <laughs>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솔직하자는 뜻이에요. 여러분, 융합하지 않으면 솔직할 수가 없어요. 왜? 각자 생각이 다 있기 때문에. 참 능력이 뭐냐? 만약 이를 묻는다면 예수 안에서 융합하고 성도끼리 융합하고 이게 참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도 한번 임한다면은 내 인생이 업데이트 되는 건 그건 자명한 사실이고, 이 120명 때문에 이 지구촌의 복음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런 근원이 된 거예요. 나도 그런 복음의 불씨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과 융합하기 원합니다. 성도와 융합하기 원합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이것이 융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진정한 피조물이 되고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융합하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세상과 융합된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혀 살아가려면 예수 안에서 녹지 않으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그 죽음은 이 호흡적인 죽음, 생리적 죽음이 아니라 성격의 죽음, 취향의 죽음, 습관의 죽음, 세상적인 삶의 죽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죽어도 안 돼. 왜? 3살부터 8까지 간다 했습니까? 그 길들이기 힘들어요. 제어하기 힘들어요. 방법은 하나입니다. 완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융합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약골들이거든요. 이 약골들이 아직도 지구촌에 복음이 남아있게 만드는 일에 이 불씨가 됐다는 사실. 우리도 그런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것을 약속하는 그런 내용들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안에서 융합되고 성도끼리 융합되어서 내 남은 인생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가 되기를, 또 쓰임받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융합되어야 될 곳은 예수님과 융합되고 성도와 융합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융합되어서 아직까지 세상 방식을 따라 살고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성도끼리 정말 융합되어 이 시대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과 뜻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